나갔는데 뭔 일 있었냐 오늘? 어? 제곱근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 해봅시다.
네, 좋아요.
서윤아, x제곱 빼기 사가 영이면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X 플러스 사.
<laughs> 아, 서윤이가 오늘 남아서 공부 더 하고 가겠다고, 그지? 어, x 플러스 이, x 빼기 이는 영 해서 x값은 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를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였다면 오늘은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거는 사 해서 x제곱이 사 나오는 x값이 뭐냐? 이게 사의 제곱근이잖아. 그러니까 뭐다?
루트 사.
<laughs> 맞아 맞아.
네.
뿔마 이라고 해주면 좋겠다, 그지? 어. 그러면 이럴 때는 x 빼기 일의 제곱이 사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
뿔마.
x 빼기 일이 풀마 이가 되겠죠.
네.
그래서 x는 뭐가 돼? 일 풀마 이가 되겠죠. 답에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네.
계산해서 쓰는 거예요. 일 더하기 이는 얼마?
삼.
삼. 일 빼기 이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제곱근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입니다.
마이너스 일.
네, 지금.
알겠습니까?
네.
근데 이렇게 제곱 형태로 나와 있으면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걸 굳이 이거를 구하라고 하는데 어?
아, 인수분.
네.
이걸 갖다가 굳이 완전제곱 만들어가지고 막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알았어?
네.
아니 이게 이제 마이너스 오 이렇게
네. 네.
<laughs> 어? 이런 거 해를 구하라고 했다고 굳이 이걸 갖다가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할 필요는 없어.
네, 네.
이런 식으로 할 필요는 없다고.
네.
이렇게 제곱꼴로 나와 있을 때 쓰는 방법인 거야.
네.
근데 제곱꼴로 나와 있다고 항상 저렇게 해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래. 이러면 해가 없어. 왜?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건 우린 모른다 했지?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 없잖아.
그렇네요.
어, 만약에 얘가 영이면 뭐 되는 거야? 이거는? 그냥 인수분해 되어 있으니까 x는 일, 중근 되는 거죠.
네.
이해, 이해가?
네.
예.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돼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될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 루트 오요.
풀마 루트 오가 되겠죠.
아, 아, 아. 네네.
그죠?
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의 제곱근이잖아.
네.
그러니까 오의 제곱근이 풀마 루트 오인 거 알고 있어? 그러면 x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삼을 이항해서 삼 풀마 루트 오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삼 뿔마 루트 오. 네.
요게 제곱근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그냥 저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죠.
아, 네.
이건 계산, 계산, 이렇게 나왔을 땐 계산을 해서 써야 돼. 유리수일 때는. 근데 이렇게 무리수로 나올 때는 그냥 요게 답입니다. 더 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낫지. 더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괄호 일 번. x제곱이 칠이래. 돌아가면서 대답해보자. 서윤이 뭐라고 해야 돼?
루트, 아, 풀마 루트 칠.
잘했어. 유진이 괄호 이 번. 삼 엑스 제곱이 십오인 거지. 마이너스 십오가 영이니까.
네.
그럼 x제곱은 뭐야?
오.
x는?
뿔마 루트 오.
잘했어.
네.
서윤이 삼 번. x 빼기 사가 제곱이 육이야. 그럼 x 빼기 사는 얼마야?
X 빼기 사요.
어.
풀마 루트 육.
육. x는?
X는 사, 루, 플러스 루, 루트, 뭘?
풀마 루트 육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풀마 루트.
유진이 사 번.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이십칠인 거지.
네.
그럼 x 플러스 일은 뭐라고 써야 될까?
X 플러스 일은 뿔마 루트
루트 이십칠이죠? 어.
이십칠인데 삼 루트 삼.
그렇지. 잘했어. 그러면 x는 뭐라고 하면 돼?
마이너스 일 뿔마 삼 루트 삼.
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예제 이 번 잠깐 보고 문제 풀 시간 줄게. 자, 예제 이제 문제 좀 읽어보세요. 예제 이 번. 잠깐 스톱 스톱.
예제
예제 이 번 문제 읽어보라고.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p의 괄호 닫고의 제곱은 q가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은.
얘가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잖아. 그지?
네.
아까 봤어. 어? 요 우변에 뭐가 있으면 근이 없다 그랬지? 제곱했을 때?
우리
여기에 뭐가 있으면 근이 없는 거야? 제곱이 뭐 되면?
영, 그, 영. 네, 영, 아니 그냥 아 뭐였지? 그 음수.
그렇지. 영이면 p가 근 아니야? 얘가 영이면 p가 근 되는 거잖아. 중근.
네네.
얘가 뭐이면? 얘가 음수면 근이 없는 거야.
네.
고일 되면 무슨 근인지 배워. 아직은 우린 몰라.
근데 근을 갖기 위한 조건 아, 말하는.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면 이건 근을 갖기 위해, 갖지 않기 위한 조건이야.
그쵸.
그럼 이거의 반대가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겠지.
네.
그럼 q가 영보다 작다의 반대가 뭐야?
Q가 영, 그 뭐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그죠? 잠깐만.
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얘 지금 근이 몇 개야?
근이요?
어. 요렇게 나왔을 때 근이 몇 개 나왔어 지금? 이거 몇 개인 거야 이거?
두 개죠.
서로 다른 두 개죠?
네.
두 개. 얘 같은 경우에 근이 몇 개 나와?
하나.
일 하나 나오지?
네.
여기가 음수면 영 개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없죠. 네.
알고 있죠? 그럼 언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 두 근을 가져? 여기가 양, 양, 완전 제곱 한 개 양수일 때.
양수.
근데 무조건 그건 아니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만 쳐다보면 안 돼.
그쵸. 마이너스로 곱해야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부호가 같을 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마, 마 곱하면서 플러스 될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여야지 플러스로 바뀌면서 서로 두, 근 두 개 되는 거다.
네.
어, 아래까지 빨리 해보고 완전 제곱식 이용하는 거 알려줄게.
자, 봐봐.
어, 아니, 저 근데 정확한 건 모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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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틀렸는지 알겠어요.
여기서 얘가 어떻게 되면 됐어? 여기가 양수일 때는 케이 마이너스 이가 뭐보다?
아, 그거.
삼이 맞네.
영보다 크면 된댔지?
네.
네, 저 그거 가지고 해서
그럼 k는 이보다 큰 거잖아.
네.
그래서 삼이라고 했는데.
그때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아, 저는 여기 앞에 삼이 있으니까 이것도 계산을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정확하게 모르고 있, 있는 것 같아서 다시 얘기해 주는 거야. 어? 봐봐. 에이엑스 제곱은 q 이렇게 나왔어.
네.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싶어.
네.
그럼 어, 어떤 조건이 필요하다? 얘랑 얘랑 부호가 같다.
X 제
얘가 플러스면 얘가 뭐?
마이너스.
플러스.
얘가 마이너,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뭐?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런 걸 갖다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곱한 게 플러스라고 하면 돼.
네.
그지? 곱한 게 플러스면 둘이 부호 같은 거야, 틀린 거야?
아.
같은 거잖아, 그지? 됐어? 자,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 아, 참, 너네 다 채점해야지.
네.
첫 번째 거, 풀마 이 루트 이.
아, 루트 팔도 맞았다고 했는데.
아이, 안 되지, 안 되죠, 안 되죠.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 푼 거잖아요.
똥 싼다, 진짜. 그 다음 풀마 삼 루트 이.
네가 숙.
그건 해놓고서 이건 왜 안 했어?
아, 그러니까요.
그 다음은 풀마 이분의 루트 십. 그 다음 풀마 루트 육. 그 다음 이 풀마 루트 삼. 마이너스 삼 풀마 루트 오. 이분의 마이너스 삼 풀마 루트 칠. 그 다음 삼분의 일 풀마 이 루트 이.
또,
그렇게 치면 너는 칠 번 틀린 거잖아.
예?
자, 이번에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를 들어가 볼 건데, 이 차 방정식을 이렇게 푸는 사람은 없어. 이거는 요 이후에 나오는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방법인 거니까 잘 보세요.
근의 공식?
네, 근의 공식이라고 했어요. 근의 공식이야.
아, 그래요? 저, 아, 저 근의 공식 할 때 그냥 이름이 근의인 줄 알았는데.
근해 공식이 아니야.
근의 공식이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좀 영어 같아요. 이.
자, 얘를 갖다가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네.
알았지? 그럼 어떻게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는 특수한 예를 가지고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 문자 가지고 보여줄 거야.
네.
아니다, 그건 좀 이따 근의 공식 유도할 때 한번 해보자. 자, 이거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만 놔두고 상수항을 넘겨버려. 일 단계.
네.
이게 일이야. 하란 대로 해.
네.
노트에다가 책에다 하지 말고.
네, 네.
이건 노트, 이거 책에다 못해. 그 다음에 이게 완전 제곱 만들어지려면 얼마가 필요해? 상수항이.
상수항이 얼마 필요해? 완전 제곱 되려면
상수, 상수항이 얼마 필요해?
얼마 있어야 완전 제곱이 되냐고.
아, 잠시만. 이 마이너스 이.
사요. 어?
그거의 제곱이라겠지.
아,
이거 나누기 이 한 거에 제곱이 있으면 완전 제곱 된다 했지?
그니까요.
어, 그러니까 플러스 사가 있어야지.
네.
그래야 완전 제곱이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네.
그래야지 이게 뭐의 제곱이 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X. 네!
이쪽은 계산해서 삼이 되는 거고.
네.
그럼 x 마이너스 이는 뭐가 되는 거야?
루, 풀마 루트 삼.
여기서부터 방금 배웠던 거 이제 하면 되는 거야.
네.
풀마 뭐?
루트 삼.
루트 삼이다. x는 뭐다? 이 풀마 루트 삼이다.
이 풀마 루트 삼.
이렇게 하는 거야.
네.
하나 더 해볼게. 이제 삼 번에 있는 거 봐요. 바로 일 번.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걸 어떤 꼴로 만들래? 여기까지만 하래. 여기까지만. 알았어?
네.
저기까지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만 하면 하면 끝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랬지? 일 단계가 뭐라고?
x제곱 더하기 팔 엑스는 마이너스 구.
상수항 넘기랬지?
네.
어, 이 단계도 여기다 그냥 바로 쓸 수 있어. 요거 뭐 필요해? 띄워놨잖아.
여기에서
요거 나누기 이 하면 얼마?
사.
사.
제곱하면 양면에 똑같이 십육을 더해야 되겠죠?
십육.
네.
그럼 요거 완전 제곱 만들면 뭐야?
x 더하기 사의 제곱.
의 제곱. 이쪽은 칠이지. 여기까지만 하라는 거야.
네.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하면 이 문제 답이야.
그쵸.
근데 우리는 그냥 해를 구해보자고. 는 풀마 루트 칠이죠?
네.
네.
그래서 x는 뭐다?
마이너스 사 풀마 루트 칠.
풀마 루트 칠까지 하면 그냥 이 차 방정식을 푼 게 된 거야.
네.
그 밑에 있는 예제 사 번은 생략할 거라고. 그냥 요거, 요, 요거 두 문제 풀어줄게.
네.
괄호 이 번 또 봅시다. 이번엔 사, 앞에 계수가 있어. 이렇게 있어.
네.
그러면 일단 뭐 해? 넘겨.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일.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요 앞에를 일로 만들어줘.
네.
그럼 얼마 곱해 양변에? 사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마, 사분의 일. 네.
여기 사분의 일 곱하니까 x제곱. 너 뭐 곱한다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 요거, 요거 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긴 뭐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여긴 사분의 일이 되겠지?
사분의 일. 네.
자, 얼마를 더해줘야 되냐 했을 때 어떻게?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네.
이분의 일 곱하, 나누기 이 하는 게 이분의 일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네.
네.
제곱하면 양변에 사분의 일을 똑같이 더해주면 돼.
사분의 일.
그러면 이쪽은 뭐가 돼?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x 이분의 일.
다시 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제곱.
네.
여기까지가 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지만 우리 해까지 구하자고.
네.
이거는 뭐다? 풀마 루트 이분의 일 되는 거죠.
네.
유리화까지 하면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네.
따라서 x는 뭐다? 이분의 일 풀마 이분의 루트 이다. 이렇게 써도 괜찮고 이렇게 써도 괜찮아. 알았어?
네.
책에다 못한다고 이 문제는.
네.
풀이 과정이 어쩔 수 없이 길어지잖아. 그지?
네.
어, 자기 노트 꺼내가지고 해보세요.
지금
그럼 여기 예제, 이거 유제에서는 그 이- 이걸 이런 식으로 써요? 예제한다고 예제.
너 한 거 하는 거야 맞나 봐봐. 사 번이야. 괄호 일 번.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게 일 분 넘게 걸리면 안 돼. 한 문제당. 자, 넘어가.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 넘어왔지. 나누기 이 하면 얼마야?
아이고야.
마이너스 오 제곱하면 이십오, 이십오. 그럼 얘 완전 제곱 만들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면 이십이. x 마이너스 오는 풀마 루트 이십이. x는 오 풀마 루트 이십이.
맞았다.
뭐 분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지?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은 이제 괄호 이 번은 분수가 나오겠네.
근데 저 이거 숫자가 너무 이상하게 나왔어.
괄호 이 번 보자. 자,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잘 봐. 아직 쓰지 말고.
네.
이거야. 그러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에다가 넘어와서 오 하는 거지? 이거 여기 일이 아니니까 나누기 이를 하자고.
네.
그럼 여기는 오 엑스가 되고 여기는 이분의 오가 되는 거지.
아, 저 왜 틀렸는지 알았어.
자, 이거 뭐야? 나누기 이 하면 이분의 오지?
네.
제곱하면
사분의
사분의 이십.
사분의 이십오.
이십오.
여기도 사분의 이십오. 여기 완전 제곱 만들면 x 더하기 이분의 오의 제곱. 여기는 사분의 십, 삼십오가 되겠네. 그럼 x 더하기 이분의 오는 풀마 루트 이거지.
네.
루트 이거 하면 분모가 뭐 돼? 이 되지. <coughs> 됐어?
네.
x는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 풀마 루트 이렇게 되겠죠. 그지?
네.
이거 한 문제 푸는데 뭐 기계적으로 푸는 거야. 그냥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도 안 걸리지 뭐.
아, 나.
수학은
엠소리지.
엠 사이즈!